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2년 등록한 1톤 개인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1인 신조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신차 출고 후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주행 8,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개인용달 번호판이 달려 있어서 최근 연식 신차급 차량으로 개인용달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이 차량은 제가 작년에 광고를 올렸었는데 기존 차주분께서 그냥 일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 차량을 다시 갖고 가셨다가 또 다시 되팔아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8627km를 주행을 했고 오토미션에 블랙박스 달려있고 차선 이탈 방지기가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달려있어서 내비게이션 또는 후방 카메라만 설치하시고서 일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아직 비닐도 안 띈 신차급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신차보다는 확실히 저렴하시게 창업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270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개별화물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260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운송업 창업하는 자금이 얼마 된지도 물어보시는데, 보통 1톤 같은 경우에는 4천만원에서 5천만원 사이가 창업 비용으로 들어가고, 3.5톤 이상급은 한 4천만원에서 1억 5천 사이, 톤수, 연식, 차종별로 금액이 좀 변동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운수업 경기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지금 상황이 우리나라 수출 경기도 안 좋고 물류 경기도 전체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운수업은 좀 상황이 안 좋은 건 맞고요. 그래도 운수업만큼 또 괜찮은 사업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차량은 현물이고 번호판도 현물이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운수업이 안 맞아서 되판다 해도 그 돈은 다 돌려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운수업이 가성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원금이 얼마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등락이 좀 있다 한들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고, 자동차야 1톤 같은 경우에는 비싸봐야 2천만원, 2,500만원 미만으로 창업을 하는 거고, 1년 안에 자동차 값은 무조건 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안에 자동차 값 못 빼는 분들은 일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노시는 분들이에요.
물론 요즘 콜도 많이 없고 일도 잘 안 되는 건 사실이지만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번에 구독자가 1000명이 넘게 됐는데 또 구독자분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렇게 좋은 차들도 들어오게 됐고 또 이렇게 좋은 차량들 좋은 인연이 돼서 또 판매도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세상의 흐름에 맞춰서 열심히 하면 안 되던 일도 되게 되고 또 하는 만큼 벌어가는 사업이 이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뭐든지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현재 상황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면 한도 끝도 없이 나쁜 쪽으로만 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또 좋은 부분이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언제든지 즐거운 마음으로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창업하시고 또 운수 또 일하시면 꼭 좋은 일이 생길 테니까요. 언제든지 운수업 창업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아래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차량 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